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27절로 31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아멘. 자, 두 맹인을 치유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앞에서 우리가 혈루증을 앓은 여인 그리고 회당장의 딸의 죽음을 살리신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혈루증을 앓은 그 여인을 통해서 슬픔을 춤이 되게 하시는, 애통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맹인을 통해서 어둠을 빛으로 바꾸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두 맹인에게 새로운 빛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치유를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서 자신의 모습을 친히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오늘 본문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 27절과 28절 상반절을 보면 이 맹인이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볼 수 있습니다. 두 맹인에 대한 믿음을 보겠습니다. 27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까지입니다. 자, 두 맹인의 가지고 있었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생각해 볼 겁니다. 거기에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그랬는데 회당장 집에서 외동딸을 고치시고 살려주시고 다시 떠나가시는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신다는 말은 바로 회당장의 집에서 나오시는 장면입니다.
그때에 두 맹인이 따라오고 있는 겁니다. 그 맹인이 <clears throat> 따라오면서 크게 소리를 지르고 있다는 겁니다. 한 사람만 지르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이, 그것도 두 맹인이 함께 소리를 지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때 이들의 두 맹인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그 신앙의 고백을 볼 수 있는데, 자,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야 라고 지금 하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소서라고 얘기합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지금 간절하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표현은 <clears throat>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다윗의 조상으로서 메시아임을 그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우리의 메시아가 올 것을 기대했던 사람들이 그 당시 유대인들이었는데, 그때 이 맹인은 바로 이분이 진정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메시아 된다는 사실을 알았던 거고요. 또 하나 이사야 35장 5절에 보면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라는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거든요. 다시 말하면 다윗의 자손 중에서 메시아가 오는데 그 메시아가 왔을 때는 맹인들이 눈이 밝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맹인들이 눈이 치유되고 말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듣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맹인들은 이 이사야 말씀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예언의 말씀처럼 아, 정말 저 예수님이란 분이, 저 예수라는 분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다윗의 자손의 메시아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고 믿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당시 사람들은 다윗의 자손으로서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사실을 다 받아들이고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라면 아, 메시아가 온다면 분명히 다윗의 자손으로 온다라는 거예요. 또 <clears throat> 그 예수께서는 다윗의 줄기에서 나오시는 분이다. 분명히 다윗의 자손으로 나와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것이다. 이런 마음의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맹인 또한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맹인은 자신이 분명히 고백하고 있는 다윗의 자손이야 라고 하는 이 외침 속에는 바로 이분이야말로 우리가 기대한 메시아입니다 라는 고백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맹인이 예수님에게 간구하는 내용을 보십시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맹인의 두 맹인의 간구입니다. 맹인이 한 사람만 외치는 게 아니라 합심해서 똑같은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우리에게는 어떠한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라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지금 나아가서 우리가 눈을 고쳐달라고 한다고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 나아갈 만한 그런 공적이나 공덕을, 어떤 덕을 세우고 어떤 업적을 이룬 것도 없고, 또 예수님 앞에 내가 내어놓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그와 같은 고백인 겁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정말로 우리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드릴 게 없습니다. 예수님께 내어놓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 간절한 간구의 모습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무언가 받을 만한 자격이 있거나 어떤 공덕을 세웠거나 공적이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와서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 받은 은혜를 늘 생각할 때 우리는 받을 수 있는 자격이 하나도 없었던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늘 잊으면 안 됩니다. 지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의 간구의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구하는 것, 그것이 아마 가장 아름다운 기도의 제목일 겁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 앞에 무언가를 행한다고 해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한 것에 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신이 높아지면 교만이 될 것이고요. 우리가 당연히 그분 앞에 엎드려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은혜를 베풀어달라고 우리는 늘 그런 간구함이 있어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서 두 맹인은 이 믿음과 함께 은혜를 구하고 있는 믿음이 있는가 하면 동시에 뭐가 있냐면 인내와 열정이 그들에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8절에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갔다는 것은 다시 마태의 집으로 갔거나 아니면 다른 이제 베드로의 집으로 갔을 겁니다. 그러나 아마 마태의 집으로 갔을 겁니다. 그때에 이 맹인이 끝까지 따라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맹인들이 예수님에게 끝까지 쫓아와서 그 앞에 엎드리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렇게 소리를 크게 질렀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데 무시하고 지금 예수님이 가시는 거잖아요. 대꾸 한마디 없이 가시잖아요. 아니, 우리가 들었을 때 저 예수님은 그 혈루증 여인의 옷자락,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옷자락만 만져도 주의 능력이 나갔는데 어찌 이토록 크게 소리질러 부르는데 대답이 없단 말인가. 포기하고 돌아갈 수도 있는데 이 두 맹인은 절대 포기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끝까지 따라가서 그 예수님 앞에 나온 것을 볼 수 있죠. 우리는 기도할 때 조금 하고 포기를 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맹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끝까지 따라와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신의 간구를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오실 때까지 이 맹인들의 간구에 응답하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왜 예수님께서 그토록 많은 사람들에게 다 치료를 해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하시던 분이 이토록 냉정하게 할 수 있었을까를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야 라고 하니까 정치적인 해방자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이 오해를 이제 불신시키기 위해서 나는 정치적 해방자로 온 게 아니다 라고 하는 바리새인 그것에 대해서 해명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윗의 자손이야 라고 부르잖아요. 이것은 바리새인들이 들으면 아? 저 예수가 진짜 정치적인 해방자로서 행세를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오해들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예 불식시켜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또 하나는 이 두 맹인이 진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고 있는 겁니다. 진짜로 이 사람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를 시험해 보시고 그들이 예수님께 끝까지 나왔을 때 예수님은 한 번 더 질문을 통해서 믿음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겁니다. 예수님의 질문과 두 맹인의 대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정치적인 그 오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대답을 하지 않았고 또한 두 맹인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대답하지 않고 집에까지 들어왔는데 이때 두 맹인이 끝까지 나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질문합니다. 네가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예수님의 질문이 바로 그거고 대답은 주여 그러하오이다. 맹인들의 대답입니다. 우리가 이제 크게 생각할 두 번째는 그겁니다. 예수님의 질문과 두 맹인의 대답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라는 말씀입니다. 능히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이 말씀도 중요하지만 여기서 예수님은 내가 라는 단어를 쓰십니다. 예수님은 잘 내가 라는 단어를 쓰지 않았는데 바로 예수님께 내가 라는 표현을 써서 맹인들에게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예수님의 인격이나 예수님의 권위를 다 믿느냐, 그것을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 강조점을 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암시적으로 표현을 하면서 질문하는 거예요. 그 내가 고치는 치유의 능력만 믿는 게 아니라 전능하신 어떤 능력, 그 다음에 지식의 능력, 또한 예수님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권세, 그 권위, 그리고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메시아로서의 인격, 그것까지도 너희가 믿느냐. 그러면서 동시에 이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느냐. 이렇게 지금 예수님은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맹인들에게 바로 그들의 믿음이 있나 없나를 지금 직설적으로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만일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물어보신다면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내가 구원자로서의 일을 할 수 있다고 믿느냐? 내가 메시아로서 구원자인 것을 믿느냐? 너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을 믿느냐? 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까요? 내가 너희를 구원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는 것을 믿느냐? 그렇게 할 것을 믿느냐? 또한 너에게 천국을 줄 것을 믿느냐? 내가 다시 올 것을 믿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을 던진다면 그 모든 질문 앞에 주여 그러하오이다. 이 맹인들의 대답처럼 그렇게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맹인들의 대답은 확실하게 이분이야말로 우리의 눈을 밝게 해주실, 눈을 뜨게 해주실 메시아임을 확실히 믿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여 그러하오이다. 이 표현은 바로 우리가 확실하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게 해주시고 우리의 메시아인 것을 믿습니다. 메시아로서의 능력과 권세와 권위를 믿는 겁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또한 여기에 이 맹인들이 대답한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전능하신 은혜를 그대로 믿는 살아있는 믿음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하시는 능력의 믿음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또한 이 은혜를 받아서 끊임없이 우리가 노력하고 부르짖어야 된다는 것을 이 맹인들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받았고 전능하신 은혜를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거든요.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간절하게 간구하고 그리고 간절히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얻게 된 구원에 대한 확고한 인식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맹인들이 주여 그러하오이다라고 한 그 고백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된 구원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함께 그것이 바로 내 안에 인식되어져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세 번째요. 크게 우리가 생각할 것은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어둠을 빛으로 바꾸시는 거거든요. 예수님의 치유의 방법은 여기선 눈을 만지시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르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 치유하시는 방법은 눈을 만지시면서 너희 믿음대로 되라고 명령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눈을 만지시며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치유의 수단이라고 보기보다는 그 두 맹인의 신앙을 돈독히 북돋아주는 그런 사랑에 깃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스러운 선생님으로서 또는 아버지로서 또는 치유하는 의사로서 그들을 어루만져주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정말 더욱더 잘 잘 자라가도록 이렇게 복돋아주고 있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제 치유하는 사람들, 치유 사역을 하신다는 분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눈을 막 만지기도 하고, 그래서 그것으로 통해서 치유하려고 하고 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려고 하는데, 이 모습은 그냥 단순히 사랑이 깃든 그 예수님의 모습, 눈을 만져주시면서 그의 고통과 아픔을 어루만져주고 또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돋구어 주어서 더욱더 전실한 신실한 신앙이 되도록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너희 믿음대로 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자적으로는 너희 믿음에 따라인데요. 믿음을 따라서 그대로 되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들이 믿고 있는 바대로 라는 표현으로 할 수 있는데, 이것보다는 믿고 바라는 대로 라고 해석하는 게 더 옳은 표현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맹인이 지금 바라고 있는 것은 뭐예요? 눈이 치유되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그리고 밝은 세상을 바라보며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그렇게 예수님께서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는 말은 믿고 바라는 대로, 그들에게 믿음이 있으니까 그 믿음대로 그렇게 행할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치유한 겁니다. 그러므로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 29절에, 30절에 그들의 눈이 밝아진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뭐예요? 예수님이 말씀한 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거잖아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창조주셨거든요. 하나님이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들은 그대로 다 결과물을 나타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내가 기도하니까 예수님께서 내게 직접 말씀을 하셨다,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들이 우리에게 주시는 전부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예수님이 음성으로 들려주는 그와 같은 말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믿음대로 되라고 하셨으니까 그대로 되어진 겁니다. 우리는 이 성경에 기록되어진 이 약속의 말씀들을 믿고 사는 게 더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이 두 맹인과 같은 믿음이 있다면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치유의 능력이 나타날 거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인해서 그렇게 행동하고 살아갈 때 되어진 겁니다. 아, 내 믿었으니까 눈을 만져주세요. 이게 아닙니다.
믿었다면 그것이 시간이 걸리고 또는 얼마의 역사 속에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실지 안 주실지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맹인들은 포기하지 않는 인내와 열정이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요 구원자인 것을 믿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끈질긴 간절한 간구 앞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심으로 인해서 그것이 이루어졌던 겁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고 또 성경만이 유일무이한 우리의 삶의 기준이요 표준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서 살고자 하고 이 말씀대로 행할 때 성경에 기록된 놀라운 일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어쨌든 믿고 바라는 대로 예수님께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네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자, 크게 네 번째 생각할 것은 뭐냐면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30절과 31절에 보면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제 크게 생각할 네 번째는 뭐냐면 순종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기에 두 맹인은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명령을 했습니다. 엄히 경고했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주 엄한 말로 명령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 명령은 뭐냐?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너희가 치유되었다는 것을 내가 치유해줬다고 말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맹인들은 그 기쁨이 커서 가서 이제 막 사람들에게 자랑을 했어요. 이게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도 볼 수 있어요. 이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고 했지만 그러나 이 사람들이 소문을 퍼뜨림으로 인해서 더 예수의 이름이 증거되어지고 자랑화되었잖아요. 좋은 쪽으로 생각한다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기서 긍정이든 부정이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명령이 무엇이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셔요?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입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명령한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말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것이 순종이거든요. 예수님이 말씀을 했는데 그 말씀과는 상관없이 가서 전해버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건 잘한 게 아닙니다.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우리 생각에 맞지 않아도 절대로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순종은요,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더 낫다라고 사무엘상 15장에서 말씀합니다. 순종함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이 두 맹인은 그렇지 못했다는 겁니다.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했는데 왜 그런가 하면 당시에 사람들은 잘못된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냐면 이 메시아가 오면 우리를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주는 해방자, 다윗 왕처럼 전쟁을 잘해서 로마 병사들을 다 물리치고 우리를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주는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잘못된 메시아의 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욱더 잘못된 메시아를 갖도록 하는 일이기 때문에 자랑하지 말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진짜 우리에게 메시아라면, 저분이 메시아라면 이제 로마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줄 것이다. 이런 잘못된 메시아 사상을 갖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알리지 말라고 했던 거예요. 또 하나는 잘못된 메시아 사상도 있지만 또 하나의 문제는 뭐냐면 이 예수님이 병자만 고치는 메시아로 들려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신 메시아로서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 잘못된 병자만 고쳐주는 메시아로 잘못 인식될까 봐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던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 두 맹인도 이 예수님이 하지 말라고 했으면 안 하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불순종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렸다는 겁니다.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그것이 비록 아니 예수의 소문이 더 많이 퍼졌잖아 라고 해서 좋을지 모르지만 이 예수님이 치유만 하시는 분으로 알려졌거나 로마의 해방자로만 알려졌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의도한 메시아의 소문이 아닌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소문이 더 퍼지면 퍼질수록 어떻게 했어요? 적대자들이 생겨났던 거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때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라고 못 박잖아요. 왜 그럴까요? 잘못된 메시아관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병 고치고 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산상설교를 따르고 그 가르침을 따르려고 했지만 그러나 결국 예수님이 생을 마칠 때는 어떻게 돼요? 다 떠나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러 가는 거잖아요. 왜요? 자기들이 기대했던 메시아가 아니었거든요. 정치적으로 해방을 주시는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 두 맹인에게 명령하고 있는 이 명령은 그들도 들었어야만 되고, 또 중요한 것은 그 결과가 어떻게 됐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기본적 사고이고 신앙관입니다. 예수님이 명령했는데 아, 그건 우리하고 지금 안 맞아. 나하고는 안 맞아. 뭐 그건 다음에 하지. 이런 게 아니라 순종은 즉각적이고 바로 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십시오. 또 하나는 순종은 내 생각과 틀려도 해야 되는 것이 순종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면서 늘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통해